안녕하세요. 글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번째 서체인 몽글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교재 삼십칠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자, 그럼 몽글체의 특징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몽글체는 말 그대로 몽글몽글한 느낌이 든다 해서 몽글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그래서 글씨체의 부드러움과 귀여움이 느껴지는 게 이 몽글체의 특징이에요. 굵기는 자음보다 모음을 조금 더 굵게 표현해주면서 모음의 시작과 끝부분은 살짝 둥근 느낌으로 끝처리를 표현했어요. 그리고 자음의 경우 모서리를 너무 둥글지도 그렇다고 너무 각지지도 않은 약간 굴림이 있게 표현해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여기서 자음의 이응은 돼지꼬리처럼 살짝 꼬리를 만들어주는 것도 몽글체의 독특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몽글체의 특징을 잘 체크하시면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몽글체의 경우 모필 타입의 붓펜으로도 쓸 수 있지만 저는 경필 타입이 더 몽글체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노 붓펜 대사이즈를 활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앞에서 설명했던 몽글체의 특징을 잘 기억하시면서 선연습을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세로획 같은 경우는 붓끝을 살짝 아홉 시 방향으로, 열한 시 방향, 열두 시 방향, 아홉 시 방향 있죠? 약간 아홉 시 방향으로 기울여 주신 후에 시작 부분을 그냥 눌러서 들어가도 제노펜 같은 경우는 잘 표현되긴 하는데요. 어, 이 브러쉬펜 같은 경우는 역입, 이렇게 살짝 안으로 들어갔다 나가는 역입을 해주시는 게 좀 더 앞부분이 둥글게 표현되는 게 도움이 되고요. 제노 붓펜은 그냥 누르고 내리셔도 괜찮아요. 세로선 다시 한번. 이때 붓끝이 열한 시 방향을 가리키면 시작 부분을 보이시죠? 이렇게 잘리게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아홉 시 방향으로 기울여 주신 후에 세로선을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로선도 한번 연습해 볼게요. 가로선은 열두 시 방향으로 가리킨 후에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어, 브러쉬펜의 경우는 살짝 역입을 해서 역입을 해서 들어가 주셨을 때 앞부분이 둥근 게 조금 더 표현이 잘 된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세로획과 가로획을 연습하실 때는 붓펜의 각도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 다음에 자음 모음을 연습해 볼게요. 자음의 특징은 모서리를 살짝 굴려서 표현을 해주는 게 특징이라고 했죠. 따로 시작 부분에 역입이 들어가진 않아도 돼요.
모서리만 살짝 굴리듯이, 여기서 각지게 표현하면 이렇게 될 것이고 너무 둥글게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적당한 굴림을 유지를 해주시길 바래요. 한 획으로 표현을 했고요. 미음의 경우 니은, 기역의 순으로 표현을 했어요. 비읍도 마찬가지로 니은을 한 획으로 둘, 셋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앞단과 뒷단의 이 끝단 처리가 높낮이를 좀 다르게 한 게 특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몽글체의 동그라미의 가장 큰 특징이죠. 돼지꼬리 같이 표현한 이 형태는 이 방향으로 표현을 하셔도 되고 반대 방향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손에 더 편하게 표현되는 그런 방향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시옷, 지읒, 치읒은 앞단과 끝단의 길이 차이가 있을 수 있게 표현을 해주시면 조금 더 멋스러운 느낌이 들 거예요. 치읒의 형태도 두 가지의 형태가 있죠. 이렇게 한 번에 표현된 것과 나눠서 표현된 것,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도 있고요. 또 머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로로 표현한 것과 세로로 표현하면서 나눠서 표현한 것, 이 형태도 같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약간 굴려서 표현해 주시고 길고 짧은 획이 같이 표현이 돼주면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여기서도 동그라미 경우 손에 힘을 빼고 돼지꼬리를 말듯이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요. 약간 붓펜을 수직으로 세우셔도 돼요. 얇게 표현이 잘 안된다, 힘 빼기가 어렵다 하시면 붓펜을 이렇게 눕혀있던 것을 살짝 수직으로 세워서 표현하시면 얇은 선이 조금 더, 더 얇게 표현하기가 좋아요. 그 다음 모음 한번 들어가 볼게요. 모음은 붓펜의 각도, 시계 방향 중요하다고 했죠? 아홉 시 방향. 그래야 두께가 조금 더 편하게 나올 거예요. 제 손의 움직임을 잘 보시면서 따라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교재 위에 따라 쓰기 참 쉽죠? U 같은 경우도 이 앞에 거와 뒤에 거의 길이를 좀 다르게 표현을 하거나 여기를 붙이거나 떼는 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조금 단 차이를 두는 게 더 글씨가 밋밋해 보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여기 이런 이중 모음 같은 경우도 짧고 길게, 이 부분도 앞에 게 길고 뒤에 게 짧아도 되고요. 뒤에 게 길고 앞에 게 짧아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모음도 한번 연습을 해봤고요. 자, 쌍자음 같은 경우는 앞에 거와 뒤에 거의 크기 차이가 좀 다르죠. 이때 우리가 덩어리를 하다 보면 앞에 게 크고 뒤에 게 작을 수도 있어요. 보통은 이제 저 앞에 것을 작게 하고 뒤에 거를 크게 하는 경우가 더 많기는 한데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표현될 수도 있다는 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때 시옷, 지읒 같은 경우는 우리 자음 위에서 연습했던 것처럼 앞단과 뒷단의 길이를 조금씩 차이를 둬서 표현을 한 게 특징입니다. 앞에서 배운 자음과 모음을 한번 복습 삼아 단어를 연습을 해볼게요. 약간 굴린 자음에 자음보다 두꺼운 모음의 두께, 돼지꼬리처럼 말아서 표현된 동그라미까지. 교재 위에서 쓰실 때는 최대한 이 두께와 길이, 비율 이런 부분들을 잘 느끼면서 표현을 해주셔야 어, 교재가 아닌 연습장에다 표현을 했을 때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곰돌이처럼 귀여운 느낌이 들도록 굵기의 강약과 글자의 비율을 신경을 써주시고요. 이때 굵은 선을 표현하는 것보다 얇은 선을 표현하는 걸 조금 더 어려워들 하세요. 그러니까 누르는 선보다 펜을 들어서 쓰는 선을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얇은 선을 그으실 때는 최대한 힘을 빼고 종이의 질감이 손에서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붓끝이 스쳐 지나가듯이 표현해 주시는 게 좋아요.
동그라미 그릴 때는 붓끝을 살짝 세워서
혹시 저보다 글씨를 빨리 쓰신다면 너무 빠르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빠르게 쓰면 글씨 쓰는 습관이 나오기 때문에 본인의 서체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대체적으로 모음의 길이가 길지 않고 짧게 짧게 표현되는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혹시 모음을 좀 길게 쓰시는 게 평상시 습관이라면 이 글씨체를 쓰실 때는 모음을 좀 짤막짤막하게 써주시길 바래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선연습과 단어 연습을 통해서 몽글체를 알아봤고요. 그럼 이번 주 과제 내드릴게요. 이번 주 과제는 앞에서 배운 선연습, 그 다음에 자음 모음 연습, 단어 연습을 교재 위에 쓰신 것과 그리고 연습장에 최소 세 번 이상 쓰신 과정을 어, 기록에 사진으로 남겨서 업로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리고 저희 글꼴 아카데미에서는 무료 동영상 강의와 함께 회원님들과 서로 소통하고 격려와 칭찬 속에서 용기와 함께 진행될 수 있도록 과제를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올려서 함께하는 강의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과제에 과제 완료 스탬프도 함께 찍어드리니 스탬프를 채우는 즐거움도 느껴보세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 강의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